안녕하세요, tech.note입니다. iOS 14.5 버전에서부터 마스크를 쓰고도 애플워치로 아이폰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Face ID를 사용하는 iPhone 10 또는 이후 모델의 아이폰과 Apple Watch 3세대 또는 이후 모델의 애플워치가 필요합니다. 또 아이폰에 Face ID가 설정되어 있어야 하는데 아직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Face ID 설정하기 영상을 먼저 보고 돌아와 주세요. 아이폰에는 14.5 또는 더 높은 버전의 iOS 소프트웨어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 애플워치에는 7.4 또는 더 높은 버전의 watchOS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iOS 버전은 설정 앱을 열고 일반 페이지 최상단에 정보 페이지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14.5보다 버전이 낮다면 일반 페이지로 돌아 나온 다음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페이지에서 업데이트를 먼저 진행해야 합니다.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먼저 데이터를 안전하게 백업해 놓는 것이 좋아요. watchOS 버전은 워치 앱을 열고 일반 페이지 최상단에 정보 페이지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만약 7.4보다 버전이 낮다면 일반 페이지로 돌아 나온 다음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페이지에서 업데이트를 먼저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폰과 애플워치 연결에 문제가 없어야 하는데요. 두 기기 모두 와이파이가 켜져 있어야 하고 Bluetooth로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이폰의 상태 표시줄 우측 상단을 쓸어내려서 제어센터를 꺼내면 와이파이와 Bluetooth 아이콘이 확인되는데요. 지금과 같이 아이콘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다면 해당 기능이 켜져 있는 겁니다. 애플워치도 화면 하단을 위로 쓸어 올려서 제어센터를 꺼내면 와이파이 아이콘이 파란색으로 켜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애플워치는 Bluetooth를 기본 연결로 하기 때문에 항상 켜고 사용하므로 제어센터에는 Bluetooth 아이콘이 따로 없지만 좌측 최상단에 녹색 아이폰 아이콘이 보인다면 아이폰과 애플워치가 Bluetooth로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애플워치에 암호가 설정되어 있어야 하고 손목 인식 기능이 켜져 있어야 하는데요. 애플워치에 암호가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워치 앱을 실행한 다음 암호 페이지로 들어가서 상단의 암호 켜기를 탭하고 암호를 생성합니다. 암호는 애플워치에서 입력하고 오타가 없도록 두 번 반복합니다. 암호가 생성되면 워치 앱 암호 페이지 하단에 손목 인식 기능을 켜고 애플워치에 생성된 암호를 다시 입력해줍니다. 이제 설정 앱을 실행하고 Face ID 및 암호 탭을 터치한 다음 아이폰의 기기 암호를 입력해서 해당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페이지의 중간으로 내려가면 애플워치로 잠금 해제 섹션이 보이고 아이폰에 연결된 애플워치가 확인됩니다. 아직 해당 기능을 켜지 않았는데 버튼이 녹색으로 이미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라도 먼저 버튼을 끄고 2, 3초 후에 다시 켜면 기능에 대한 설명이 팝업창으로 나오게 되고 켜기 버튼을 눌러줘야 해당 기능이 켜지게 됩니다.
이제 설정은 모두 마쳤고요. 화면을 잠그고 마스크를 쓴 상태로 잠금을 해제해 볼까요? 애플워치는 손목에 찬 상태로 잠금이 해제되어 있어야 합니다. 마스크를 쓴 얼굴을 보여주고 화면을 켰는데 Face ID가 작동하지 않네요. 하단바를 위로 쓸어 올리면 애플워치로 잠금 해제할 때 처음 1회는 암호를 입력해줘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만 암호를 입력해주면 다음부터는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아이폰의 잠금이 바로 해제되네요. 잠금이 해제될 때 애플워치로는 햅틱 알림과 함께 알림창이 뜨는데요. 아이폰 잠그기 버튼을 누르면 즉시 아이폰을 다시 잠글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옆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잠금을 해제했더라도 문제없겠네요. 어려운 시국에 조금이라도 더 편한 아이폰 사용되시기 바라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